하면서 훅 들어오는 거야. 어떡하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남녀 불문하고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얘도 나한테 관심 있을까? 하는 거잖아요. 거절당할지도 모른다는 쫄림과 사이가 어색해질지도 모른다는 걱정 때문에 호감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좀 조심스럽단 말이야. 그래서 여자들도 본격적으로 플러팅하기 전에 남자가 자기한테 호감이 있을까 없을까를 떠보게 돼요. 그래서 준비한 2번 이야기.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를 떠볼 때 하는 질문 top4. 빠밤. 첫 번째, 그냥 가지 말까? 한 5년 전에서 10년 전만 해도 좋아하는 남자를 떠보겠다고 소개팅 들어왔는데 나가볼까? 어떡하지? 뭐 이런 말을 했었지만 요즘에는 이게 너무 티가 나기도 하고 이런 질문을 했을 때 남자가 탁 식는다는 걸 여자들도 어느 정도 눈치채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현실의 연애에서는 10대 아니면 모쏠 가깝게 감이 떨어진 언니들을 제외하고는 이 질문을 거의 하지 않아요. 지금은 여자들이 남자를 떠볼 때는 호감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목적으로 떠보는 게 아니라 남자가 자기한테 호감이 없는지를 확인하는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떠보기를 훨씬 더 많이 해. 아, 걔 만나면 늦게까지 술 마셔야 되는데 아, 나가기 귀찮다. 그냥 가지 말까? 친구가 남자애들이랑 같이 있다는데 난 그런 자리 좀 불편해서 고민하는 중. 이렇게 거의 답정너 같은 질문으로 떠본다는 거예요. 사실 이런 말을 들으면 바보가 아닌 이상 나가기 귀찮다는 화자의 기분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잖아. 그래서 호감과 관계없이 귀찮으면 집에 있어. 뭐하러 가게. 내일 할 일 있다며 그냥 오늘은 집에서 쉬어. 이런 말을 하게 돼 있단 말이죠. 하지만 여자들은 답정너 같은 질문을 하면서 뻔한 대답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한테 관심이 없는 남자가 하는 행동이 나오냐 아니냐를 보는 게 목적이라는 거지. 여자한테 1도 관심이 없고 이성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상태라면 화자의 의도와 상관없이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뭐. 남자 있다고? 나한테 바로 나갔다 할 거니까. 이게 나오냐 안 나오냐를 보는 거예요. 관심이 없는 사람의 행동이 나오냐 아니냐. 이제 이해가 되지? 무관심을 파악할 수 있는 떠보기가 목적이라는 거예요. 여자들의 떠보기는 이런 워딩만 다를 뿐이지 거의 똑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 두 번째, 나는 왜 안 데리고 갔어? 여러분이 스몰 토크 하다가 친구랑 어디 갔다 온 사진을 보내주거나 맛있는 거 먹는 사진을 보내줬을 때 여자가 나도 저거 되게 좋아하는데 왜 안 불렀어? 나는 왜 안 데리고 갔어? 뭐 이런 반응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이것도 리액션 반, 떠보기 반 같은 거거든요. 자기한테 관심이 있는 남자라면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다음에 먹으러 가자고 한다던가 다음에 언제 시간이 되냐고 약속을 잡으려고 할 거잖아.
여자들은 이 반응을 기대하고 던지는 말이란 말이야. 실제로 여러분이 정확한 날짜와 시간을 잡지 않아도 호의적으로 반응해줬다는 그 자체에서 여자들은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까지 너랑 만나고 싶다, 너랑 만날 생각이 있다 라는 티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남자가 네가 알아서 왔어야지 이런 반응을 한다던가 아예 이 말 자체를 못 본 척 해버린다면 이건 관심 없는 거라고 눈치를 채는 거지 뭐. 스몰 토크 같지만 여기서도 충분히 호감과 무관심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여자들이 리액션을 빙자해서 자주 써먹는 떠보기가 요거예요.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진짜 설레는 flirting으로 받아친 남자를 한번 본 적이 있었거든요. 어느 날 밤에 한참 일하고 있는데 걔가 여기 되게 이쁘더라, 한번 가봐 하면서 연등축제 갔다 온 인증샷을 나한테 몇 개 보내는 거야. 가뜩이나 일하고 있는데 그런 사진을 보면 얼마나 부럽겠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는 왜 안 데리고 왔어? 왜 너만 갔는데? 이렇게 답장을 했거든. 그랬더니 바로 내일 가면 되지. 저녁에 같이 보러 갈래? 하면서 훅 들어오는 거야. 호호, 어떡하지? 나는 의도 없는 리액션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떠보기가 됐고 그 떠보기가 훌륭한 flirting으로 받아쳐진 거예요. 당연히 다음날 축제를 보러 갔는데 이게 두고두고 생각날 정도로 되게 설레더라고. 그러니까 대차게 들어갈 수 있다 하는 분들은 그대로 써먹어 보면 돼. 여튼 여자가 나는 왜 안 불렀냐, 나는 왜 안 데리고 갔냐 이러면 길게 생각할 것도 없이 여러분이 다음에 부르면 얘는 나올 의지가 충분히 있다, 기다리고 있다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기억해놓기다. 세 번째, 걔네 의외로 잘 사귀더라. 왜 같은 회사에 다니거나 같은 학교에 다니거나 오래 알고 지낸 사이에서는 마음이 생겼다 하더라도 대놓고 flirting하기엔 좀 조심스러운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관계에서는 관심 있는 남자가 사내 연애, CC, 친구에서 연애로 넘어가는데 얼마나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데 좀 더 집중하게 돼. 하지만 대놓고 너 CC 어떻게 생각해? 이러면 너무 티가 나는 것 같고 누가 봐도 급발진 같잖아. 남자가 바로 눈치를 챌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을 하면서 의도도 숨기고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들을 수 있게 말을 많이 해. 만약에 같은 회사에 다닌다 그러면
난 사내 연애 솔직히 좀 별로였는데 친구가 이번에 회사 사람이랑 사귀는 거 보니까 잘만 사귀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더라? 너 회사 사람이랑 만나본 적 있어? 너 내 친구 알지? 걔 5년 알고 지낸 친구랑 사귀는데 의외로 잘 사귀더라? 오래 알고 지내니까 더 잘 맞나 봐. 넌 그런 적 있어?
사설이 굉장히 길어요. 결국엔 사내 연애에 얼마나 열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친구에서 커플로 발전할 생각이 얼마나 있는지 뭐 이런 걸 묻는 건데, 실제로 이런 떠보기를 하고 있는 애들을 보면 인트로가 지금 말한 것보다 훨씬 길어. 왜? 최대한 자연스럽게 물어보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답도 듣고 싶거든. 회유와 설득까지 여기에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
꼭 이런 특정한 관계 말고 그냥 알고 지내는 사이에서 여자들이 쓰는 기출 변형은 난 누구 만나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없었는데 캠핑 같이 다니는 친구 커플 보니까 되게 좋아 보이더라? 이렇게 질문은 아니지만 자기가 이제 누군가를 만날 생각이 있다는 걸 은근히 티내면서 여러분이 반응을 어떻게 하냐 이런 걸 확인하는 워딩들이 있지. 여자가 이런 말을 한다면 다음에 무슨 시그널이 나오든 더 궁금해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이 이상 눈치를 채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 각이 딱 나왔는데 뭐. 마지막 네 번째, 입맛 없는데 그냥 먹지 말까? 일부러 신경 쓰이게 만들면서 걱정하는지 확인하는 거. 보통 사람들이 누군가의 관심이나 호감을 인지하게 될 때는 좋은 상황에서 잘해줄 때보다 안 좋은 상황에서 상대가 잘해줄 때 이걸 호감으로 느끼거든요. 신나서 막 잘 놀고 있는데 술 이제 그만 마셔 이런 말보다 취해 있는 안 좋은 상황에서 나를 걱정해주는 그 행동을 보고 관심을 더 크고 정확하게 잃는다는 거죠. 남녀 불문하고 타인의 관심은 여러분이 안 좋은 상황일 때 티가 더 잘 나게 돼 있어. 그래서 여자들이 남자의 관심을 떠볼 때도 오늘 입맛 없는데 점심 먹지 말까? 오늘 피곤해서 그냥 저녁 안 먹고 자게. 네가 나를 걱정해줬으면 좋겠다. 신경 써줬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할 때 제일 흔히 하는 말이 입맛 없다거든. <laughs> 나는 친구들한테 입맛 없다는 말을 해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말과 육신이 일치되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친구들한테도 하지 않아. 하지만 관심 있는 사람이 생기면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이 내 걱정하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싶나 봐요. 입맛 없다는 말을 하는 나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어. 그때마다 깜짝깜짝 놀라거든. <laughs> 내가 그렇게 입맛이 없는 사람이었나? 그냥 밥 잘 안 먹으면서 걱정 끼치기는 자기도 모르게 하게 되는 떠보기의 정석 같은 거예요. 물론 의도에 어떻든 자주 하면 짜증나는 거지만 의도를 알고 보면 이렇게 가끔 쓰는 입맛 없음이 귀여워 보일 때가 있잖아. 그렇다고 해줬으면 좋겠다. 여튼 이 네 가지 관심 있는 남자를 떠보는 여자들의 질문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호감을 눈치챌 수 있길 바랄게요. 오늘 또 만나서 반가웠어요.